안녕하세요, 소인 동동이옵니다. 제가 유일하게 전설 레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웅이랑 신화 아무도 없지만 레온 하나 가지고 있다. 요게 요즘에 하향을 먹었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하향을 먹었을지, 아직도 사기가 아닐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잼그랩, 쇼다운, 바운티, 브롤볼이 있는데 잼그랩이 일단 제일 자신 있으니까 요거부터 가보도록 하죠. 가자. 지금 조합 보면은 쉘리 빼고 콜트랑 제시는 노려볼 만한 것 같아요. 좋았어. 제가 몇 번 해보니까 가까이 붙어서 때리는 게 데미지도 세고 필살기 게이지도 금방금방 차더라고요. 바로 커트했죠. 호도도도도도 한 대 때려주시고, 지금 이제 은신 필살기가 되잖아요. 바로 한번 쓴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간 다음에 커트! 나이스. 그 다음에 또 돌아다녀 가지고 요거 잡아버리기! 나이스. 쉘리까지. 아이고, 하, 쉘리 아깝다. 지금 콜트가 궁 쓸 것 같은데 도망가죠. 자, 여기서 은신 한번 써주시고 호도도도도도도. <laughs> 와, 진짜 레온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거 하향 먹은 거 맞나요? 뭐지? 자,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다다다다다. 안돼, 이번엔 죽었나? 와우, 살았어. 여기서 갑자기 뜬금포로 나와줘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허도도도도도도도도. 아이고, 갑자기 터렛 설치해가지고 아, 죽었다. 쉘리가 지금 잼을 엄청 먹었거든요. 한번 쉘리 사냥 가보죠. 제발 제발 쉘리 잡을 수 있을지. 아, 약간 늦은 것 같은데. 허더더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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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살았어 살았어. 포코가 치료해줬고요. 지금 다시 우리 팀으로 넘어왔죠. 이러면은 여기서 대기 타다가 아마 쉘리가 기습적으로 공격을 할 것 같은데 역시 오케이, 쉘리 잡았고요. 이러면은 동동팀 승리 아닌가요? 저 콜트 뭐하냐? <laughs> 왜 춤추고 있어? Yes! 이번에는 솔로 showdown 한번 해볼게요. 제가 사실 1등은 거의 못하는데 과연 레온을 쓰면은 1등 할 수 있을지 그것도 모르는 거잖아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사실 무한은신은 못 쓸 것 같은데 파워큐브나 한번 많이 먹어주죠. 지금 이제 쉘리 발견했고요. 뭐야, 위에 갑자기 죽었네. 불이 불을 죽였구나. 산불이 됐구나. <laughs> 아, 저것도 이제 불이 가져가네. 뭐 이렇게 불이 많어. 자, 그러면 불포위 해보자. 아, 쉘리야 불포위 하자니까. 좋았어. 쉘리랑 지금 불포위 했죠. 나이스! 잡았고요. 쉘리야 근데 <laughs> 안돼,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은신 한번 해주고. 무슨 7명이나 남았어. 일단은 여기서 한번 체력 회복을 해줍시다. 아, 이거 오네. 제발 오지마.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쉽지 않구나. 역시 1등은 쉽지 않아. 콜트가 지금 봤는데, 콜트야 이건 내 거지. 뭐야 이거, 설마 이거 네가 가지려고? 안 되지 이거는.
근데 지금 포코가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내가 줄 줄 알았냐? 아다다다다다. 나이스. 벌써 2명 잡았고요. 이번 판 느낌이 좋다. 요거 두 개도 한번 먹어볼까요? 설마 여기 숨어있나? 안 숨어있네. 근데 저 보가 먹으려고 왔는데 차라리 그러면 오히려 은신을 해가지고, 뭐야, 잡으려고 했는데. 그러면 그냥 요거 먹죠. 사이좋게 하나씩 먹자 친구야. 어? 뻥이었어 친구야. 니타가 지금 파워큐브 7개라서 거의 한 1등인 것 같거든요. 여기 숨어있네. 요렇게 날려주면서 필살기 게이지나 한번 채워봅시다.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없네. 여기 있나? 여기도 없고요. 여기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있을 줄 알았는데. 자, 4위로 그냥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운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왠지 잼그랩처럼 무한은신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제대로 써보죠. Go go go. 지금 이제 셸리가 있고 저 친구는 무시하는 게 낫고요. 콜트야. 아이고, 콜트한테 다 맞았네. 안돼. 어우, 진짜 간신히 살았고 나무가 많아가지고 좀 잡기가 힘들어요. 어이구, 왜 공격을 해. 아, 괜찮아. 지금 이제 은신이 찼죠. 무한은신 간다. 너넨 이제 큰일났다. 위로 한번 쭉쭉 가봅시다. 어딨어? 콜트야. 콜트부터 한번 노려보죠. 어더더더더더. 좋았어. 콜트 잡았고요. 그 다음은 부룩 한번 노려봅시다. 부룩아 어디가? 어더더더. 좋았어. 부룩 잡았고요. 도망쳐. 요거 한번 날려주시고 셸리 일단 잡았는데 부룩이 별표가 너무 많거든요. 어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러면은 유리하잖아. 얘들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자, 요거 하나 잡아주시고 안돼. 23대 20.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제발 제발 제발. 26대 23. 요거까지 바로 잡아주면서 29대 23 승리! 아무도 다시 하고 싶지 않다고 하네요. <laughs> 자, 과연 브롤볼에서도 무한 은신이 써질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돌아갔다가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요 친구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고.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잡았어. 그 다음에 요거까지. 아이고, 오케이, 공 잡았어 잡았어. 자, 몰래 갑니다. 여기서 하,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몰라 난. 아이고. 오, 엘프리모가 잡았어. 슛! 아, 저게 못 들어가네. 지금 제시가 공 잡았죠? 바로 잡아버리고. 공 어딨어, 공 어딨어. 공은 지금 모티스가 또 가지고 있고요. 아, 잡혔어. 모티스 막아라 얘들아. 와, 잘 막았어 잘 막았어. 근데 이거 무한은신 쓰는 건데 갑자기 그냥 막 게임하고 있어요. 이러면 안 돼. <laughs> 여기서 허더더더 때려준 다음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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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Yes! 우리 팀이 한 골 넣었고요. 과연 마지막 골은 누가 넣을지, 동동팀이 이길 수 있을지. 일단 요거 제거했고 뒤로 돌아가서 바로 제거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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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하, 패스했으면 바로 골인데 왜 패스를 안 해? 제발 골! Yes! 하하. 브롤볼에서도 승리!
와, 엘프리모님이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한번 레온을 해봤는데요. 옛날에는 탱커랑 1대1 붙어도 정말 좋았지만 뭐 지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역시 레온은 최강이구나.